포르쉐 카이엔. 이렇게 마스카라처럼 껐을 때는 포르쉐인데 켰을 때는 아우디 에이식스 같은 느낌. 지금은 좀 덜 그러죠. 제가 잘하고 있거든요, 지금은.
네.
예. 좋아요.
Yeah, I'm feeling tipsy. I'm on the move. We're getting frisky. We're in the groove. People.
안녕하세요, 이보시우입니다. 자, 오늘은요, 국산 시장에서 핵심을 차지하고 있는 차량이죠. 바로 르노 그랑콜레오스 하이브리드 E-TECH 이십오 년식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십사 년도에 작년 판매량을 봤을 때 쏘렌토가 구만 사천 대 정도 판매가 됐고요. 싼타페는 칠만 칠천 대, 그랑콜레오스는 이만 이천 대가 판매가 됐습니다. 이 쏘렌토랑 비교했을 때 약 사 점 삼 배 정도 차이가 났죠. 판매가 부진했었는데 이십오 년도 판매량을 보니까 일월부터 사월 기준으로 봤을 때 쏘렌토랑 아직도 두 배 차이가 나는데 싼타페랑은요 사천 대밖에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 쏘렌토랑 지금은 두 배로 줄어들었습니다. 이번 연도부터 확실히 이 그랑콜레오스가 불이 붙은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자, 이 차량은 옵션이 지금 풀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보스 사운드 시스템, active noise cancellation 백이십구만 원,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차음 windshield까지 해서 백십사만 원, 총 금액은 사천오백구십사만 원입니다. 금액대가 풀옵션 치고 나쁘지 않습니다. 기본에서 선택할 수 있는 컬러는 urban gray, metallic black이 있고요. 모든 옵션에서 삼십만 원만 추가했을 때는요, cloud pearl white 컬러로 선택이 가능하고, 테크노와 아이코닉에서는요 mineral copper도 선택이 가능한데 이십만 원을 추가하셔야 되고, 그리고 에스프리 알핀에서만 이 satin urban gray 컬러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금액은 약 오십만 원 추가하셔야 되고요. 전체적인 디자인을 보여드리면요, 굉장히 날렵하면서 강인한 느낌, 보닛의 캐릭터 라인이 요렇게 가운데로 딱 떨어지면서 뭔가 입체감을 더 살렸고, 직선 형태의 엘이디 tail lamp가 들어가 있는데 기본 모델도 전부 다 auto lighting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요, 거대하게 자리 잡고 있는 로장주, 르노의 상징이죠. 살짝 dark gray 컬러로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옆쪽에는요, 이 로장주의 마크처럼 뭔가 형상화되어 있는 라디에이터 그릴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액세서리에 추가하신 거래요. 알핀이기 때문에 blue 그라데이션이 곳곳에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드 garnish에도 이렇게 blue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내 스타일은 아니에요. 이게 필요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 아래 등급 아이코닉으로 선택하시면 빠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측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캐릭터 라인이 되게 역동적으로 들어가 있다 생각이 듭니다. 살짝 이렇게 들어가 있고 잘 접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C필러 뒤쪽으로 탁 떨어지는 이 캐릭터 라인, 요게 뭔가 차를 더 날렵해 보이는 느낌을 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 풀옵션이기 때문에 엠블러셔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definition이 blue 포인트로 싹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휠도 이십 인치의 알핀 전용 휠이 들어가 있는데 이건 알핀 등급을 선택하셔야지만 들어가는 휠입니다. 이 차량은 지금 풀옵션이기 때문에 천장 루프도 블랙으로 들어가요. 자, 이 차량 그리고 중형 에스유브이입니다. 쏘렌토와 싼타페와 사이즈를 비교해서 말씀드리면 전장과 전폭은 그랑콜레오스가 가장 작은데 휠베이스는 오 밀리미터가 더 길어요. 전고는요, 싼타페가 가장 높고 그 다음 그랑콜레오스, 쏘렌토 순으로 나오고요. 무게도 쏘렌토보다도 한 칠십에서 백 킬로그램 정도 가벼워요. 싼타페보다도 한 백육십 킬로그램 정도 가볍고요. 후면 디자인은 국내 에스유브이 중에서 이런 디자인이 있었나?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사실 여기 위에만 보면 어떤 느낌인지 아세요? 포르쉐 카이엔. 여기 위에만 클리어 타입의 테일 램프가 들어가 있잖아요. 포르쉐에서는 이 색상 넣으려면 옵션을 넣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랑콜레오스는 기본적으로 클리어 타입이 들어가 있습니다. 깔끔하지 않아요? 근데 여기 신기한 게 라이트를 켜잖아요. 아, 이거 어디서 보셨죠 여러분들? 아우디 에이식스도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마스카라처럼. 껐을 때는 포르쉐인데 켰을 때는 아우디 에이식스 같은 느낌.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방향지시등은 이쪽에서 이렇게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후진등이 나오고요. 하나 아쉬운 거는요, 요즘 요게 위쪽으로 올라와서 숨겨주는 게 요즘 유행인데 바깥쪽에 나와 있어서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 차량도 지금 알핀 등급이기 때문에 후면 사이드 가니쉬에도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다. 자, 그럼 트렁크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렁크 버튼이 어디지 했는데 여기보다 번호판 바로 위에 있어요. 요건 너무 아래쪽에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눌러주시면 트렁크가 열립니다. 조금 더 위쪽에 버튼을 올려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트렁크는요 무려 육백삼십삼 리터고요. 육 대 사로 폴딩도 가능하고 전체 다 폴딩을 했을 때는 이천삼십사 리터. 싼타페랑 쏘렌토랑 비교해보면 좀 작긴 해요. 싼타페가 칠백이십오, 쏘렌토가 칠백오 리터거든요. 근데 육백삼십삼 리터도 괜찮은 게 골프백이 요렇게 해서 넣으면 한 네 개 정도 들어간다고 합니다. 카시트 같은 거라든지 유모차 같은 거 넣기에는 나쁘지 않습니다. 오, 하단에 공간이 깊네. 여기에다가 잘 안 쓰시는 용품 같은 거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라이팅도 나오고 시거잭도 준비가 돼 있는데, 원래 이쪽에 보면 이렇게 당기는 거 있잖아요. 요건 없어서 요렇게 폴딩을 해야 되는 게 좀 불편하다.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조금 폴딩을 해야 되는 게 조금 불편한 것 같습니다. 풀옵션인데. 자, 그럼 한번 타보겠습니다. 많이 올라와 있어요. 이게 바로 앉으면 얼룩 많이 질 것 같아요. 조금 up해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요 정도의 느낌이고요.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머리 공간은 한 요 정도예요.
머리 다요?
머리 다요. 지금 허리 이렇게 수그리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자, 누웠을 때는 아, 요 정도의 공간이 나오는데 아, 괜찮네요. 누웠을 때. 제 키가 백칠십 중반인데 나쁘진 않습니다. 하지만 머리가 조금 밖으로 튀어나온다. 근데 진짜 아쉬운 게 하나 있어요. 썬루프가 없답니다. 근데 진짜 중요한 거는 기본 옵션부터 smart power tailgate가 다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안전 시스템도 다 너무 잘 돼 있어요. 공간 한번 보여드리면 시트 포지션을 저한테 맞춰보겠습니다. 아, 핸들은 수동이에요. 예, 풀옵션인데 가성비니까. 예.
자, 요 상태로 이 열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쏘렌토랑 싼타페보다 휠베이스가 오 밀리미터가 더 넓어가지고 이 무릎 공간도 더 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주먹이 한 세 개 정도 들어갈 만한 공간이 있고요. 머리 공간도 한 주먹, 아, 두 개 정도 딱 들어갈 만한 공간이 충분히 있습니다. 창문도 아주 시원하게 열리는데 대박인 게 창문이 다 열리더라고요. 아주 개방감 좋게 큼직하게 열리는 건 마음에 듭니다. 일 열은 이중접합이 들어가 있는데 이 열은 이중접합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시트가 이게 지금 나파 가죽이랑 스웨이드랑 같이 들어가 있거든요. 풀옵션 같은 경우는 나파 가죽은 아이코닉에도 들어가요. 쿠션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 엉덩이에 이 착좌감, 나를 뭔가 폭 감싸주는 이런 느낌이 마음에 들어요. 되게 부들부들해요. 그리고 알핀에 이런 스티치, 블루와 흰색 스티치가 딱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 공조기도 이렇게 터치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열 열선도 가능하고요. 통풍은 없습니다. C타입 포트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중요한 게 센터 터널이 낮아요. 가운데 이렇게 누군가 타기에도 괜찮습니다. 근데 가운데에도 시트 착좌감 되게 좋다. 원래 가운데는 착좌감 별로 안 좋거든요. 엉덩이 뭔가 찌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요거는 가운데도 좋아요. 가운데도 컵홀더, 야, 여기도 삼색 스티치 들어가 있네. 여기도 삼색 스티치 들어가 있고 비엠더블유랑 똑같은 컬러가 들어가 있어요. 벨트도 푸른 색깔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엘이디로 이렇게 라이트도 나오고요. 일 열에는 손잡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조수석에서 어제 옆에 타신 분이 되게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좀 달리니까. 잡아야 되는데 없으니까. <laughs> 그리고 추가로 아이소픽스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시트를 연결했을 때도 이런 느낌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거죠. 요게 맞나요? 요건가요? 제가 이제 곧 아빠가 됩니다. <laughs> 그래서 준비 중이라는 점 좀 이해해 주세요. 이 르노 자동차를 한국 자동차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리를 해왔습니다. 일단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르노 자동차는 국산 브랜드가 아니라 프랑스 브랜드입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천 년도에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 때 삼성 자동차가 경영난을 겪으면서 프랑스 르노가 인수를 했고, 이후 르노, 닛산 얼라이언스 편입이 되면서 르노 삼성 자동차로 새롭게 출범을 했습니다. 그 이천이 년 삼성그룹이 자동차 사업에 완전히 손을 떼면서 이름도 바뀌고 르노 코리아 자동차로 된 거죠. 그리고 상징이었던 이 태풍 마크 요게 사라지고 르노 본사의 다이아몬드 마크 로장주가 들어가면서 본격적으로 르노 브랜드를 알리는 거죠. 자, 그러면 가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이브리드 기준 기본 테크 트림 가격은 그대로지만 아이코닉과 에스프리 아이피는요 한 이십오만 원 정도 인상이 됐습니다. 옵션은 십오만 원, 클라우드 펄 색상은 십만 원 정도 인상이 됐고요. 차량은 뭐 크게 바뀐 건 없습니다. 다만 유월 삼십일 출고분 대상으로 개별 소비세가 삼십 퍼센트 한시적으로 인하돼서 세제 혜택으로 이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격이 조금 인상이 된 것은 아쉽다고 생각이 드는데, 개별 소비세가 적용이 되면서 작년보다는 좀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다. 테크노에서는 그냥 블랙 인조 가죽 시트만 들어가고, 아이코닉은 블랙은 선택이 안 되고요. 퀼팅 라이트 브라운, 다크 블루 나파 인조 가죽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 차량은 블랙 나파 인조 가죽만 들어가고요. 스웨이드까지 이렇게 십이 점 삼형의 모니터, 오픈 R 디스플레이가 들어갔습니다.
요게 원래 포르쉐 타이칸에 최초로 들어가 있었었는데 이제는 뭐 벤츠 E클래스 전기차 시리즈에서도 막 들어갔었죠. 근데 이 르노 차량에도 적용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이 정도 가격에 이 세 개 디스플레이는 뭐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추가적인 기능들이 진짜 많이 들어갔는데 손가락 세 개면 또 밝기 조절, 두 개는 사운드, 그 위에서 아래로 swipe도 되고요. 손가락 세 개로 요렇게 swipe하면 내비게이션 화면을 계기판에서도 볼 수가 있어요. 요건 진짜 좋더라고요. 왼쪽에 버튼 누르면 요런 것까지 전부 다 확인이 가능한데, 주행거리가 오늘 이렇게 했고 어제 세 시간 정도 거의 주행을 했거든요. 한 두 시간 사십 분 정도? 그랬을 때 평균 연비는 십육 점 사가 나옵니다. 평균 속도는 한 오십삼 킬로미터로 달렸네요. 고속 주행했을 때도 연비도 굉장히 준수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섯 개는 이겁니다. 요렇게 마치 홈 화면을 길게 누른 것처럼 내가 예전에 했던 거를 끌 수도 있고, 핸들도요, 뭐 기본 트림과 뭐 풀옵션 마찬가지로 전부 다 나파 핸들이 다 적용이 돼 있어서 이것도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이제 이 차량은 풀옵션인데 좀 아쉬운 게 하나 있습니다. 앞쪽에 이런 대시보드에 우레탄이 좀 들어가 있고 천장이나 이런 A필러가 직물이 적용이 돼 있어요. ambient light는 아이코닉부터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사선으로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고 일 열엔 들어가고 이 열엔 들어가지 않는다. 그 실내를 봤을 때는요, 진짜 필요한 거는 물리적으로 버튼을 만들고 그 외의 것들은 디스플레이 안에서 선택할 수 있게 만들었어요. 진짜 마음에 들었던 건요, 우선은 스타트 버튼이 여기 왼쪽 아래에 있다는 거, 비상 깜빡이가 내 몸이랑 가까운 데에 있어. 공조 시스템 이렇게 해서 바꿀 수가 있는 거는 아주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되지만 여기 왼쪽에 요걸 누르시고 여기 안에서도 이렇게 통풍 시트라든지 이런 것도 선택이 전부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삼 단계까지 조절이 되는구나. 열선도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조기의 이런 모양새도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또 하나 말씀드리면 저는 아까 이게 유리가 뭐 깨진 줄 알았어요. 아니었어요. 이 프랑스의 그 닭 무슨 마크라고 합니다. 그리고 십이 점 삼 인치의 디스플레이가 조수석에도 들어가 있는데 저는 운전자석에서는 안 보여요. 그리고 따로 이어폰도 연결이 가능하고요. 여기 안에서도 뭐 유튜브도 볼 수 있고 뭐 그렇다고 하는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오 년 동안 무상 제공이 된다고 하던데, 뭐 인터넷도 되고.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웨일에 들어가면 유튜브가 이렇게 있습니다. 저 유튜브 들어가 볼게요. 생각보다 빠른데요? 난 이거 느리면 전혀 안 쓸 것 같았는데 굉장히 빠르네? 이보 시우씨. 휴대폰보다 큰 사이즈라서 보기에 좋습니다. 전체 화면으로 봤을 때는 이런 느낌으로 보실 수가 있는 거죠. 화질도 좋고 사운드도 좋고 설정 안에서도 다양한 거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 우선 라이트 들어가서 ambient light도 내가 원하는 대로 전부 다 바꿀 수가 있고요. 에스코트 welcome light도 끄고 킬 수도 있고, 사운드도 모든 좌석에 나오게 할 건지 운전자만 나오게 할 건지, 그리고 사용자 지정 핸들 버튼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즐겨찾기 버튼이에요. 쉽게 말씀드리면 테일게이트를 할 거다 선택을 하고 이 버튼을 열 때는 길게 꾹 눌러주시고 닫을 때는 두 번.
이렇게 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Around blast는 이렇게도 되는 거죠. 그렇죠? 프레임이 조금 느려요. 자, 후진해 볼게요. 나는 지금 왼쪽은 빨리 가고 있는데 여기에서는 지금 프레임이 생각보다 느려가지고 이게 뒤에 보면서 룸미러 보면서 이렇게 보면 살짝 멀미가 납니다. 그리고 바닥 볼 수 있는 거 좋아요. 또 하나 말씀드릴 건요, 예전 볼보에서도 기어봉을 앞뒤로 두 번 움직여야지만 이제 드라이브나 후진으로 할 수 있었는데 이것도 똑같습니다. 파킹에서 브레이크 밟고 한 번 내렸는데 자꾸 N단이야. 요거 좀 불편한 것 같아요. 무조건 출발하려면 브레이크 밟고 두 번 또는 위로 두 번, 한 번 이렇게 내려야 됩니다. 이 차량은 이제 하이브리드 차량이잖아요. 그래서 회생 제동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하면 낮음, 보통, 높음. 높음부터는 왼쪽으로 보통, 낮음, 자동 순으로. 자, 그러면 이십오 년식 옵션 설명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트림은요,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테크노, 아이코닉, 알핀이요. 테크노를 선택했을 때는요, 시트 곳곳에 직물이 적용이 됩니다. 한 사분의 일 정도 적용이 돼서 기본적으로 깡통을 선택해도 웬만한 옵션들이 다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서 첨단 주행 보조, 쓰리디 around view, power tailgate, smart key, 디지털 키, 여기에 운전좌석이나 동승석의 파워 시트 식스웨이도 들어가고 앞좌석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앞좌석의 열선 다 들어가고 여기에 오픈할 디스플레이도 다 들어갑니다. 대신에 하나 빠졌습니다. 조수석 디스플레이. 요거는 백육십삼만 원을 추가하셔야 되는데 굳이 추가 안 하셔도 돼요. 만약에 거기서 백육십삼만 원을 추가하신다, 그럼 어떤 옵션이 들어가냐면 full auto parking 보조, 주차 공간에 자동으로 주차해주는 거, 그거 들어가고요. 후방 긴급 제동 보조 여덟 개 스피커가 추가적으로 들어갑니다. 두 번째는 아이코닉, 이거 선택했을 때는 거의 다 들어가요. 동승석에 디스플레이 들어가죠. 하이패스 시스템, 전자식 룸미러, 후방 긴급제동 보조, 일 열 이중접합부터 해서 여덟 개 스피커 다 들어갑니다. 없는 게 없으니까 중간만 선택해도 거의 풀옵션처럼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옵션은요, 백이십구만 원짜리 보스 사운드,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이게 백십사만 원인데 참 windshield glass랑 같이 묶어버렸네. 방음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넣는 걸 추천드리고, 이십 인치 휠은 굳이 안 넣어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 십구 인치도 승차감도 좋고 연비가 좋거든요. 풀옵션입니다. 블루 그라데이션이 곳곳에 들어가고 알핀 전용의 이십 인치 휠과 블랙 루프가 들어갑니다. 이런 벨트 색상이라든지 삼색 스티치 쪽에 이런 곳곳에 스웨이드 이런 걸 들어가는 거는 알핀 등급이에요. 자, 그래서 가장 추천드리는 첫 번째 등급은요, 테크노입니다. 왜냐면 근데 가격이 혜자스러운데 기본 옵션들로만 봐도 너무 풍성하게 다 들어가 있어요. 옵션 좀 들어간 게 좋아. 그러면 아이코닉에서 보스 사운드만 딱 추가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주행을 떠나기 전에 사운드부터 한번 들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무선 카플레이 연결을 해놨고요. 안드로이드, 애플 카플레이 다 됩니다. 음,
Bossa Nova, dancing by myself.
보스 사운드는 일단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 저음도 그렇고 고음도 그렇고 나쁘지 않습니다. 자, 지금 이 차량을 저희가 한 이박 삼 일 정도 지금 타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한번 솔직히 말씀을 드려볼게요. 쏘렌토나 싼타페 하이브리드는 전기 모터가 이제 보조가 되는 거고 엔진이 메인이었는데 이 차량은 그 반대입니다. 엔진이 보조고 전기 모터가 주인 거죠. 칠 대 삼 완전 바뀌었어요. 그래서 전기차에 가장 가까운 하이브리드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주행했을 때도 처음에 어 이거 전기차 같은데? 아니 전기차랑 그냥 느낌이 똑같더라고요. 엔진이 개입이 안 되고 계속 전기로만 구동이 되다 보니까. 피디는 그 저희 하이브리드 쏘렌토랑 싼타페 할 때 삼십 정도 좀 넘어가면 엔진이 바로 개입이 됐잖아요. 이거는 엔진 개입이 너무 안 되는 거야. 시내 주행했을 때는 계속 그냥 전기 모드로 가더라고요. 이게 되게 신기한 포인트였습니다. 일본 하이브리드 방식 같은 느낌이에요. 엔진에 전, 모터만 하나만 있는데 요거는 엔진 하나와 발전 모터 하나와 그리고 구동 모터가 이렇게 두 개가 또 달려 있는 거죠. 거기다가 굉장히 또 큰 배터리가 일 점 육사 킬로와트 요게 또 달려 있어가지고 초반에 스타트도 굉장히 빠르고, 그리고 저속뿐만 아니라 중속, 고속에서도 전기 배터리로만 갈 수 있게끔 도와주는 거죠.
음. 음.
배터리만 해도 무려 백 킬로와트예요.
어, 그 쏘렌토랑 싼타페 하이브리드가 사십칠 점 칠.
네. 칠 점 칠.
음, 거의 두 배.
두 배 차이가 나니까 지금 엔진이 개입이 안 되고 계속 전기 모드로만 가게 되는 거죠. 요거는 매번 차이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전기 배터리가 좀 없다 그러면 엔진이 좀 더 빨리 개입이 되고요. 아닐 때는 계속 전기 모드로 가게 되는 거죠. 그 실제로 이 그랑콜레오스에서 하는 말이 최대 칠십오 퍼센트 전기 모터로만 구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랬을 때는 거의 뭐 전기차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저희가 어제 고속주행을 좀 했잖아요, 피디님.
네.
고속주행을 했을 때는 어, 한 시속 구십 킬로미터까지는 전기 모터로 계속 구동이 되다가 이제 꾸준히 이제 구십 이상으로 이제 넘어가면 엔진이 좀 개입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엔진과 모터를 이용해서 같이 주행을 했을 때는 연비가 아까 십오 점 몇이 나왔다. 제가 알기로는 시내 주행했을 때 연비가 더 좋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테스트를 해보고 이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 엔진 마력의 출력이 백사십사 마력 정도가 되고요. 이십삼 점 오 토크, 시스템 마력이 이백사십오 마력이에요. 싼타페 하이브리드보다 무려 십 마력이 더 높은 거죠. 그래서 경쾌하게 잘 나가요. 특히나 이렇게 초반 스타트가 전기차란 느낌이 좀 비슷하다라고 할까? 엑셀을 살짝 바로 올리면 되게 부드럽게 잘 나갑니다. 일반 하이브리드보다 더 잘 나가는 느낌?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이 차량은 삼 단 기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되게 울컥거림이 심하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아니더라고요. 너무 신기한 게 전기 모터와 삼 단 조합이 괜찮아요. 왜냐면 굳이 기어수를 높이지 않아도 전기 모터가 있으니까 속도를 올려주는데 전혀 부담이 되질 않거든요. 삼 단으로도 충분히 빠르게 부드러운 주행도 가능하고 고속 주행도 가능한 거죠.
이 변속 횟수가 적기 때문에 소음도 적고요, 진동도 적고 충격도 없습니다. 브레이크도 부드럽고요. 회생제동을 지금 자동으로 해놨거든요. 처음에 받고 운전했을 때는 회생제동 높이가 좀 높게 설정이 돼 있었거든요. 그때는 울컥거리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삼 단 미션이라서 그런 건가? 라고 뭔가 해봤는데 회생제동을 좀 낮게 설정하니까 이거는 그런 증상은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이 회생제동을 좀 낮게 또는 자동 모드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좀 하체가 좀 단단한 편이에요. 그래서 유럽에서 만들면 핸들링이라든지 이런 승차감은 좀 뭔가 단단하고 뭔가 좀 쫀쫀하게 만드는 스타일인데, 여기 한국에 가져오면서 다시 튜닝을 했대요. 부싱이나 compliance를 한국인들이 좋게끔 다시 세팅을 한 거래요, 이게.
음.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뭐 쏘렌토랑 싼타페랑 뭐가 저희가 비교해서 말씀드릴 건 아니지만, 운전자 입장에서는 이 차가 핸들링이나 이렇게 움직였을 때 이런 움직임은 이 차가 제일 좋았어요.
브레이크가 좀 어때요, 근데? 밟는 거?
브레이크가 좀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조금 예민하다 그럴까?
에이비에스랑 전자식 브레이크 배력 장치를 하나로 통합한 초소형화된 장치래요.
꿀렁이지 않으려고 브레이크 밟았다가 다시 뗐다 다시 밟잖아요.
맞아. 음. 네.
그랬을 때 뭔가 이 컨트롤하는 게 좀 쉽지 않아요.
음.
지금은 좀 덜 그러죠. 제가 잘하고 있거든요, 지금은.
네.
예.
<laughs> 오토 홀드는요?
아, 오토 홀드가 원래 벤츠나 포르쉐처럼 뭔가 이렇게 발로 꾹 밟으면 자동으로 이렇게 되는 게 들어가 있거든요, 이것도.
네. 음. 네.
브레이크 밟고 있으면 제가 꾹 밟지 않아도 브레이크가 걸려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언덕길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언덕에서도 힘이 뭐 부족함 없어요. 전기 모터가 엔진에 돼 있다가 막 이게 티가 안 나고, 어, 난 지금 계속 달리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엔진이 개입이 됐대. 아닐 때는 또 전기 모터로 잘 가. 그러니까 이질감이 없어요. 소리도 안 나고 엔진이 막 화라랑 켜지는 느낌도 아니고. 언덕이 이렇게 되게 심하면 엔진 소음이 되게 심해지잖아요. 들어보세요.
네.
안 들려요. 그 이런 핸들링도 되게 좋고 롤이 좀 있는데 잘 억제해주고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롤입니다. 자, 방지턱 좀 뾰족한 거예요. 시속 삼십. 운전좌석은 너무 잘 걸러줘요. 이 열은 좀 올라오는 편이군요, 그래도.
네.
아, 여기가 지금 바닥이 오돌도돌해요. 자, 요거는 저는 너무 괜찮은데요?
괜찮은데요, 이거?
차량 자체는 흔들리는데 내 몸은 흔들리지 않아. 이렇게 대각선으로 뭔가 이렇게 움직이는 것들은 나한테 직접 오지만 이런 잔여철이나 방지턱 같은 경우는요, 너무나도 잘 걸러줍니다.
맞아요. 맞아요.
자, 여기서 이제 모드를 한번 바꿔볼게요. 지금 전기 모터. 창문 열었어요. 엔진 소음이 안 올라와요, 언덕인데. 어, 되게 부드럽다니까? 왼쪽 파인드. 이런 거 좀 원하는 거죠.
네. 돼요.
회전 반경을 그럼 여기서 한번 느껴볼까요? 유턴 신호가 켜졌습니다. 돌렸을 때.
음, 하나, 둘, 한 세 개 차선을 먹긴 하네요. 이게 휠베이스가 아무래도 좀 더 길다 보니까 이 회전 방향은 조금 큰 느낌이 듭니다. 좀 전체적으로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승차감은 괜찮습니다. 근데 이 열의 승차감이랑 운전자의 승, 승차감이랑은 조금 다르다. 자, 시내 주행을 다 했고요. 주행을 딱 한 시간 정도 했습니다. 차가 막히는 거리랑 언덕길 주행을 했을 때 평균 연비는요 십이 점 구가 나오네요. 고속도로 주행을 하면서 시내 주행과 고속도로 복합 연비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고속도로의 안정감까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근데 진짜 좋은 게 이 차가 핸들링을 내가 수동으로 바꿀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운전 설정에서 드라이브 모드 연동을 체크하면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이거에 따라서 핸들이 가벼워지고 무거워지거든요. 가볍게로 하면 확 튀어나요. 핸들이 엄청 가벼워졌어. 편해, 운전할 때. 나는 좀 고속주행하고 스포티한 핸들감을 원한다. 그럼 무겁게 바꿔주시면 핸들이 확실히 묵직해집니다. 좀 더 고속 안정성이 좋아지는 거죠. 쏘렌토보다는 확실히 더 쫀쫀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아까 제가 램프 나갈 때 코너링 돌 때 있잖아요. 그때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얘가 원래는 이렇게 좀 강하게 코너를 돌면 한쪽에 이렇게 눌리잖아요.
맞아.
근데 요거는 좌우의 수평을 정말 잘 맞추면서 코너를 돌더라고요.
맞아.
바람이 막 많이 부는데 풍절음은 좀 있습니다. 하부에서 올라오는 노면 소음은 많이 줄인 것 같아요. 이십 인치 치고도. 이게 그 이유가 이 타이어 안에 폼을 넣어놨대요. 하부에서 올라오는 노면 소음을 줄이기 위해서. 반자율주행 보조 테스트 해볼까요? Active Drive Assist래요. 그러니까 현대차로 치면 에이치디에이 투가 들어가 있대요. 이 단계의 자율주행이 들어있는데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왼쪽에 핸들 버튼 나와 있는 거 있거든요. 그걸 한번 눌러주시면 바로 실행이 됩니다. 이 차가 요렇게 왼쪽으로 좀 붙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실제 여기 디스플레이 안에서도 왼쪽으로 좀 붙어 나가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큰 차가 있을 때는 끼어서 살짝 가더라고요. 핸들을 잡아주십시오 떴습니다. 이때는 터치식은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꽉 잡아주셔야 됩니다. 속도 올릴 때는 이걸로 길게 누르면 오씩 올라가고요. 한 번 올리면 일씩 올라갑니다. 차량 앞뒤 간격도 선택을 하면 디스플레이에도 이렇게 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시인성은 좋습니다. 코너링도 지금 살짝 있거든요. 중앙을 잘 맞춰주면서 안정감 있게 코너링도 탈출을 해줍니다. 핸들 열선을 안 켰는데 핸들 열선이 혼자 켜지더라고요. 밖에 날씨가 너무 추우면 혼자 켜지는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이 핸들의 그립감도 너무 두껍지도 않고 너무 얇지도 않아서 잡았을 때 그립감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는요, 시트 착좌감이 진짜 편해.
맞아.
좀 더 승차감을 좋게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십구 인치 휠 아이코닉을 선택해서 이십 인치 휠을 굳이 추가 안 하시면 됩니다.
음.
그랑콜레오스가 지금 나온 지 벌써 좀 일 년 다 돼가잖아요. 초창기에 저희가 좀 많이 타보고 싶었어요. 타보고 진짜 놀랐습니다. 너무 편해요. 가격도 혜자스럽고 옵션도 웬만한 게 다 들어가 있고 시속 백까지도 무난히 아주 시원하게 잘 나갑니다. 백에서 백사십까지 올렸을 때도 좀 답답하다던가 그런 느낌은 따로 없었습니다. 그리고 회생제동은 지금 제가 보통으로 해놨어요. 고속주행일 때는 높음으로 설정하면 좀 더 편해요.
음.
브레이크를 밟을 일이 거의 없어요. 엑셀을 밟고 가다가 앞에 차가 있어. 그리고 엑셀에서 발 살짝 떼주면 알아서 회생제동에 걸리면서 속도를 늦춰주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 멀미 안 하죠, 고속도로 할 때는.
네.
가솔린 모델은 이제 사 더블유디 사륜 구동이 있는데 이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륜 구동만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차는 도심에서 주행을 할 거고 좀 더 효율성 있는 연비를 가져가기 위해서 무게를 늘리지 않으려고 사 더블유디를 안 넣는 것 같아요. 안전평가도 일 등급을 맞았고, 튼튼하기로 유명한 이유가 볼보의 엑스씨 사십이 씨엠에이 플랫폼이거든요. 그 씨엠에이 플랫폼을 조금 이렇게 개량해가지고 만든 플랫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구성도 굉장히 튼튼해요. 근데 제가 걱정인 거는 만약에 고장이 났다 라고 하면 부품비가 조금 제가 비싸다고 들었어요. 르노가 아무래도 프랑스 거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헤드룸도 넓고 공간이 꽤 넓은 차인데 운전좌석을 왜 조금 협소하게 느껴지지? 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이 가운데 센터 터널이 높고 폭이 커요. 그래가지고 뭔가 좀 갑갑하게 느껴지는 것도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하단에 수납 공간이 크게 준비가 돼 있어요. 근데 여기에 좀 큰 이유도 있는 것 같아요. 휴대폰 같은 거 충전할 때 여기다 이렇게 휴대폰은 무선 충전도 되고 차키 같은 것도 올려둘 수 있고. 자, 그리고 티맵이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휴대폰을 연결하지 않고도 티맵을 사용할 수가 있다. 자, 그래서 그랑콜레오스 총평하도록 하겠습니다. 십 점 만점에 팔 점 구 점에서 구 점 구 점.
진짜?
거의 진짜 구, 거의 만점 수준이에요. 일단 장점은 첫 번째는 디자인 너무 이뻐요. 두 번째는요, 핸들링과 주행 성능, 그리고 이 하체의 안정감, 승차감도 좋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깡통을 사도 웬만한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요, 휠베이스가 동급 차량들보다 오 밀리미터가 더 넓기 때문에 내부의 무릎 공간도 좀 더 넓은 느낌입니다. 헤드룸 공간도 넓고요. 패밀리카로 좋을 것 같습니다. 연비도 어제 시내 주행과 오늘 고속주행 총 했을 때 연비는 십육 점 팔, 네 시간 정도 운행을 했고 좀 막히는 구간에서 운행을 좀 많이 했습니다. 나름 준수한 연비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어제 한 팔백 킬로미터 간다고 써 있었죠? 근데 지금 오백십이 킬로미터, 아직도 기름 절반까지 다 안 달았어. 아쉬운 점은요, 어떻게 보면 패밀리 에스유브이잖아요. 이 열에 선커튼 하나 넣어줬으면. 두 번째는 이 열을 폴딩할 수 있는 버튼이 없어요. 그리고 등받이 각도가 이 열이 생각보다 그래도 누워있는 편이에요. 근데 조절이 됐으면 좋겠어. 핸들 조절이 수동이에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썬루프를 선택할 수 없다는 거. 쓰리디 around view.
아.
프레임이 너무 느려요. 와이퍼 밖에 나와 있는 거 쪽에다 이렇게 숨겨줬으면 더 좋았을 뻔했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건 이거 애플 카플레이나 이거 연결했을 때 좀 한 박자 느리게 디테일, 맞아.
예. 아, 맞아. 저희가 뭐 단점 얘기할 때 사실 차량에 대해서 막 이런 주행 성능이나 막 승차감 뭐 이런 거 단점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런 부가적인 기능들이 조금 단점이지 크게 단점이 없어요.
응.
아, 하나 더 있다. 이 열의 승차감이 조금 잔진동이라든지 이렇게 움직였을 때 좀 더 충격이 좀 올라오는 거.
아, 맞.
일 열보다는 아무래도 이 열이 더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요거 빼고는 진짜 모든 게 만족하는 차량입니다. 중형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쏘렌토 산타페 외에 선택지가 하나 더 생긴 느낌이에요, 진짜. 오늘 그랑콜레오스 시승기를 이렇게 맞춰봤고요. 자, 오늘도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저희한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